여러분, 지금 시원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카페 공용 와이파이 잡으셨나요? 아니면 공항이나 기차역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튼 비밀번호 없는 와이파이를 잡으셨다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방금 여러분이 로그인한 포털 사이트 아이디와 비번, 친구랑 주고받은 은밀한 카톡, 그리고 어제 쇼핑몰에서 결제한 카드 정보까지 지금 옆 테이블에 앉아있는 저 평범해 보이는 사람이 실시간 생중계 보듯 흐뭇하게 지켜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에이, 요즘 세상에 설마 그런 일이 생기겠어? 라고 생각하시죠? 맞습니다. 세상은 좋아졌죠. 그런데 문제는 해커들도 그만큼 똑똑해졌다는 겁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인 지금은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네트워크 허점을 찾아내 데이터를 낚아채는 시대예요. 여러분이 연결 버튼을 누르는 영 점 일 초 사이에 여러분의 소중한 정보들이 줄줄 새어나가는 거죠. 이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 공용 와이파이 자체가 가진 태생적인 위험성 때문입니다. 내 개인정보 털리고 나서 후회하면 이미 늦습니다. 내 돈과 사생활을 지키는 법, 복잡한 아이티 지식 없어도 됩니다. 오늘 저 판다가 여러분의 디지털 삶을 방패처럼 지켜줄 진짜 VPN 사용법과 고르는 기준을 핵심만 콕콕 집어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평생 해킹 걱정 없이 안전하게 인터넷 하실 수 있습니다. VPN 어디서 들어는 봤는데 정확히 뭔지 물어보면 참 난감하시죠? 직역하면 가상사설망인데 이름부터 벌써 졸음이 오죠? 자, 어려운 용어는 다 던져버리시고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인터넷 세상 속에 나만 다니는 투명 방탄터널. 우리가 VPN 없이 인터넷을 한다는 건 사방이 탁 트인 고속도로에서 짐칸이 훤히 들여다보이는 트럭을 운전하는 것과 같아요. 도로 위 해커나 통신사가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이 어디 사는지 뭘 보는지 다 볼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VPN 스위치를 on on 하는 순간 도로 위에 마법 같은 암호화 터널이 생겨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 두 가지. 첫째, 데이터 암호화입니다. 터널에 들어가는 순간 데이터가 외계어 같은 암호로 바뀌어서 누가 훔쳐가도 아무 쓸모없는 쓰레기 정보가 됩니다. 둘째, 아이피 보호입니다. 터널을 통과하면 원래 번호판 대신 새로운 번호판을 달게 됩니다. 사이트 주인은 여러분이 한국에 있는지 미국에 있는지 알 길이 없죠. 한마디로 내 트럭을 튼튼한 장갑차로 바꾸고 지하 비밀 터널로 보내주는 기술, 그게 바로 브이피엔입니다. 자, 원리를 알았으니 파트너를 골라야겠죠? 그런데 앱스토어에 VPN 딱 세 글자만 쳐봐도 앱이 수천 개나 쏟아집니다. 여기서 진짜를 골라내는 판다만의 세 가지 기준 메모 준비하세요. 첫 번째, no log 정책입니다. 터널을 만들어준 회사가 터널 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다면 그건 보안이 아니라 감시입니다. 진짜 좋은 브이피엔은 우리는 당신의 기록을 아예 저장하지 않습니다 라고 약속하고 외부 전문 기관의 보안 감사를 통해 이를 증명합니다. 두 번째, 속도와 서버 규모입니다. 보안이 좋아도 로딩만 돌아가면 소용없죠. 이천이십육 년 현재 가장 빠르고 가벼운 WireGuard, WireGuard 프로토콜을 지원하는지, 내가 원하는 국가의 서버가 충분한지 꼭 체크하세요. 세 번째, 본사의 위치입니다. 정부가 데이터를 강제로 열람할 수 있는 국가의 본사가 있다면 no log 정책도 무용지물입니다. 개인정보 보호법이 강력한 프라이버시 청정국에 기반을 둔 서비스를 선택해야 여러분의 보안 등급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잠깐, 판다님, 공짜 브이피엔도 많은데 왜 돈을 써요? 라고 묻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자본주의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수천 대의 서버 유지비를 내야 하는 업체가 왜 서비스를 공짜로 줄까요?
그들은 자선사업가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돈을 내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정보가 곧 상품이 됩니다. 무료 브이피엔은 여러분의 활동 데이터를 광고주에게 팔아 돈을 법니다. 정보를 지키려다 오히려 내 정보를 팔아넘기는 꼴이죠. 더 무서운 건 일부 무료 브이피엔은 여러분의 기기 대역폭을 몰래 가져다 써서 내 컴퓨터를 범죄의 통로로 악용하는 좀비 피씨로 만들기도 합니다. 실제로 무료 VPN 앱 열 개 중 네 개에서 악성 코드가 발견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커피 한 잔 값 아끼려다 내 계좌 잔고와 사생활이 통째로 털릴 수 있습니다. 보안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라는 사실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볼까요? 첫째, 브이피엔은 내 데이터를 지키는 암호화 터널이다. 둘째, no log 정책과 속도, 본사 위치를 꼭 확인하자. 셋째, 무료 브이피엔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자. 그래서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정답, 바로 판다 브이피엔입니다. 철저한 no log 정책은 기본이고 이천이십육 년 최신 보안 기술로 무장해서 연결했는지도 모를 만큼 빠르거든요. 이제 고민은 판다 브이피엔에게 맡기고 여러분은 편안하게 인터넷을 즐기세요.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특별한 혜택을 확인해보세요.